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수사 과정에서 연어술 파티를 비롯한 진술 세미나가 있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이재명을 타깃으로 삼아서 공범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허위 진술을 하도록 만든 것이다. 이게 의혹의 핵심이었죠. 그 의혹에 대해서 법무부가 일 차로 실태조사를 벌였고 그걸 이어받아서 서울고검이 감찰과 수사에 착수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일부 내용이 뭐 재방송이나 또는 일부 언론을 통해서 간간히 전해진 적은 있는데요. 오늘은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입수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번 주 화요일에 있었던 이화영 전 부지사 위증사건 법정에서 검사들이 왜 그렇게 난리를 치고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고 집단 퇴정을 했는지 그 이유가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이거 공개되면 검사들 다 죽게 생겼거든요. 자, 이 조사는 법무부 교정본부가 맡았습니다. 교정본부 소속의 교도관들이 구치소 교도관들을 상대로 조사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명의 교도관들의 구체적인 진술이 이 조사 결과에 담겨 있습니다. 그 진술 내용을 보면요. 김성태는 거의 검찰청사에 살다시피 하면서 쌍방울 직원들이 와서 공범격인 직원들이 수발을 들었고 진술 세미나를 수시로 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 수원지검장 출신의 전관 변호사가 개입을 해서 김성태와 이화영 사이에서 브로커 역할을 했다. 그 브로커 역할을 한 이유는 명백하죠. 검사의 회유를 받은 김성태, 김성태가 이화영을 회유하기 위한 그런 역할을 했던 겁니다. 자, 그 구체적인 내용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먼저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 그리고 방용철 전 쌍방울 부회장이 구치소에 수감돼 있던 이천이십삼 년에 검찰청사에 몇 번이나 출정을 했냐, 이거를 조사를 했는데요. 압도적인 전국 일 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년 동안 전국의 대형 교정시설, 그러니까 구치소나 교도소 아홉 개 전수조사를 했는데요. 아, 김성태가 이천이십삼 년에 검찰청사에 출정한 게 무려 백팔십사 회입니다. 일 년 동안 백팔십사 회. 이틀에 한 번꼴로 출정한 건데 휴일하고 주말 빼고 하면 거의 검찰청사에 살다시피 한 거예요. 방용철 전 부회장도 백이십오 회, 그리고 이화영 전 부지사 육십 회 이렇게 출정을 했는데 김성태와 방용철의 백팔십사 회, 백이십오 회는요. 이 년 동안 전국 교정시설 출정 기록 중에 압도적인 최고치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삼 년에 서울구치소에 수감돼 있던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 있죠. 정치자금 사건으로 재판을 받았던 그 이정근 전 부총장이 육십일 회 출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에 서울 동부구치소에 수감돼 있던 서모 씨가 육십이 회 출정했습니다. 이게 가장 많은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김성태는 백팔십사 회, 방용철은 백이십오 회다. 어, 대형 사건으로 알려진 검찰이 이재명을 타깃으로 삼았던 역시 이 백현동 사건으로 구속됐던 정바울 씨 삼십이 회, 김인섭 씨 이십사 회입니다. 라임 사태로 수감됐던 김봉현 전 회장도 삼십팔 회에 불과합니다. 이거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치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을 하루가 멀다 하고 검찰청사에 불러다 놓고 뭘 했냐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가장 먼저 연어술 파티가 있었냐. 이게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었는데 어, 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이었다는 날짜가 특정됐죠. 그 특정한 계기가 그 스타트는 교도관의 진술이었습니다. 아, 교도관이 이화영이 영상 녹화실, 어, 박상용 검사실에 딸려있는 영상 녹화실에서 저녁을 먹는 걸 목격했다라는 교도관의 진술이 있었습니다. 그 날짜가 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수요일이었습니다. 그 진술을 듣고 이화영에게 확인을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화영이 아 이제 기억이 난다면서 수원구치소는, 어, 밤 열 시에 취침소등을 하는데 그 취침소등을 하기 직전에 본인이 구치소로 복귀를 해서 자기 방으로 가면서 옆방에 있는 수용자 두 명, 유모 씨, 남모 씨에게 오늘 검사실에서 검사님하고 김성태 회장하고 한잔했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용자, 이화영이 얘기를 했다고 하는 수용자 두 명을 불러서 조사를 했더니 그것이 사실이다. 이런 진술을 들었고 그 자술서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이걸 통해서 연어술 파티 날짜가 오월 십칠일로 특정이 된 것이다. 자, 그리고 수시로 외부 음식이 반입됐다. 쌍방울 관계자들이 수시로 음식을 드러날랐다. 그래서 검찰청사에서 이 술뿐만이 아니고 김성태가 원하는 음식을 수시로 먹었다. 이런 진술도 있었죠. 그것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교도관 왈 박상용 검사가 김성태 전 회장한테 오늘은 뭐 먹고 싶습니까? 물어보고 김성태가 얘기를 하면 김성태가 원하는 음식이 배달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골 때리는 게 박상용 검사는 검찰 수사관한테 얘기를 하고 그리고 김성태는 어, 검사실에 상주하다시피 했던 쌍방울 관계자 박상웅한테 얘기를 하면 그 검찰 수사관과 박상웅이 둘이 협의를 해서 그 메뉴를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쌍방울 관계자들이 수시로 검사실에서 김성태 전 회장을 면회를 하고 수발을 들고 했는데 외부 음식을 수시로 실어 날랐대요. 뭐 그 식사 종류뿐만이 아니고요. 뭐 테이크아웃 커피, 마카롱, 쿠크다스, 햄버거 이런 것도 실어 날랐다고 합니다. 이 박상웅이라는 사람은 김성태의 측근입니다. 이사를 했던 사람이에요, 쌍방울에서. 근데 이 사람과 또 다른 박모 씨, 뭐 이름도 비슷해요. 이 두 명도 함께 공범으로 구속이 됐다가 출소를 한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출소한 뒤에 김성태가 검찰청사에 검사실에 출정하는 날이면은 거의 매일같이 그 박상용 검사실에 와서 상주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거를 박상용 검사가 허용을 해줬었던 거예요. 그래서 김성태가 시키는 일을 처리하거나 김성태가 커피 달라고 하면 커피 갖다 주고 물 갖다 달라고 하면 물 갖다 주고 이렇게 수발을 들면서 수행비서 같은 역할을 했다. 그게 언제 있었던 일이냐라고 물었더니 교도관들이 뭐라고 하냐면 거의 매번 있었다. 그래서 그게 어떤 날인지 몇 월 며칠인지를 특정하는 게 무의미하다라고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검사실에서 김성태 전 회장이 협조를 한다는 이유로 황제 조사를 하고 극진한 대접을 했던 거예요. 와서 수발 들고 수행비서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옆에다 두도록 했다. 에, 그리고 진술 세미나를 했다. 이 공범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대화를 나누게 만들어줬다. 다름 아닌 천삼백십삼 호 박상용 검사실에서 그걸 했다는 겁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 박상용 검사실 복도 건너편에 창고라고 쓰여진 방이 있었고, 하나는 박상용 검사실에 딸려있는 영상녹화 조사실이 있었는데 두 군데 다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영상녹화 조사실에는 이 공범들을 한자리에 다 모아놓는데요. 거기에는 김성태, 방용철, 그리고 안부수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수발드는 쌍방울 관계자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렇게 다 모아놓은 다음에 검사가 자리를 비운대요. 그러면 그 모여있는 사람들이 감시하는 검사도 없고 하니까 자기들끼리 자유롭게 대화를 나눴다는 겁니다. 그리고 복도 건너편 창고방에서도 이렇게 공범들을 다 불러다가 대기를 시켜놓고 중간중간에 한두 명만 조사실로 데리고 간대요. 그러면 나머지 또 모여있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진술도 짜맞추고 수시로 대화도 나누고 이렇게 자유롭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박상용 검사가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황제 조사를 하고 규정을 위반해서 공범들을 모아놓고 대화하게 만들어주고 외부 음식을 그것도 외부인이 수시로 실어 나르고 이런 일들이 교도관들이 목격하면서 항의를 한 교도관도 여러 명이 있었던 겁니다. 이 쌍방울 관계자들이 수발 들면서 외부에서 수시로 음식 실어 나르고 테이크아웃 커피도 갖다 바치고 김성태한테 이러니까 이거를 교도관이 항의를 했는데 이 박상용 검사가 그걸 다 용인을 해줬다는 겁니다. 교도관 항의가 먹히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방용철 전 쌍방울 부회장이 서류를 들고 나와서 그 외부인인 쌍방울 직원한테 그 서류를 전달을 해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도관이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정식 절차를 밟아야 한다. 이렇게 항의를 했더니 이건 역시도 박상용 검사가 그냥 묵인하고 용인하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쌍방울 직원들 뿐만이 아니고 김성태의 지인들도 수시로 검찰청사에 와서 김성태를 면회했다는 겁니다. 공범은 물론이고요. 가족이나 지인도 면회를 하려면 구치소에서 해야지 이 검찰청사에서 면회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선임되지도 않은 변호사, 조모 변호사와 유모 변호사입니다. 이 중에 조모 변호사는 핵심 인물 중에 하나인데 수원지검장 출신이고요. 부산, 부산고검장까지 하고 이십이 년에 퇴임한 전관 변호사입니다. 그런데 이 조모 변호사가 와서 검찰청사에서 이화영 전 부지사도 면회를 했다는 겁니다. 선임한 적도 없는 변호사인데 오히려 김성태와 관련이 있는 변호사인데 이화영을 면회를 했다. 그래서 이건 역시도 교도관들이 박상용 검사에게 항의를 했는데 그냥 묵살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조모 변호사는 누구냐? 음, 교도관들이요, 이 박상용 검사실에 딸려있는 영상녹화 조사실에서 여러 차례 목격을 했다고 합니다. 공범들이 왕창 몰려있을 때, 그러니까 김성태, 방용철, 안부수, 그리고 쌍방울 직원 이런 사람들이 왕창 몰려있을 때 이 조모 변호사가 함께 있는 거를 목격을 했다는 건데, 사실상 그 자리에서 역할은 말을 맞추도록 한 것이었다. 교도관들의 진술이 이렇습니다. 이 조모 변호사가 그랬다는 거예요. 이 말은 정확히 해야 된다. 팩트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그 말을 돌리면 안 된다. 확실하게 짚어서 얘기해야 된다. 그래야 니들 말을 믿어줄 거다. 누가? 재판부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조변이 김성태와 이화영 사이를 오가면서 다리를 놓아주는 브로커 역할을 하는 것 같았다. 이런 교도관들의 진술이 있었고, 이 점에 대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의 진술도 교차로 확인을 했는데, 영상녹화 조사실에서 한 번, 그리고 검사 조사실 안쪽에 있는 이 검사의 사적 공간에서도 두 번을 이 조 변호사를 만났다. 박상용이 그렇게 둘을 한자리에 갖다 놓고 데려다 놓고 나는 보고 드릴 게 있다라면서 쓱 빠져나간대요. 그러면은 이 조 변호사가 이화영 전 부지사를 회유했다는 겁니다. 검찰에 협조를 하면 본인이 검찰 고위층하고 얘기가 됐으니까 구형량을 낮춰줄 수 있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 그리고 그것이 구체적으로는 쌍방울 대북송금 정황을 이재명 당시 도지사에게 보고 드렸다고 해라. 그러면 너의 형량을 낮춰줄 거다. 그래야 이재명이 주범이 되고 이화영 당신은 종범이 돼서 이 상황을 빠져나갈 수 있다. 이렇게 종용을 했다는 겁니다. 허위 진술을 이거 전관 변호사가 와서 선임되지도 않은 사람이 와서 검사실에서 이렇게 허위 진술을 종용했다는 거예요. 이런 진술을 듣고 교도관과 이화영의 진술이 일치하죠. 객관적 사실과 또다시 교차 확인을 해본 겁니다. 구치소 면회 기록을 확인해봤어요. 왜냐하면 이화영이 검사실에서 세 번 만난 것뿐만이 아니고 구치소에도 접견을 왔었다고 하니까 그 접견 기록을 확인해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구일 그리고 유월 이십구일 두 차례 실제로 선임되지도 않은 조 변호사가 구치소에 와서 이화영을 만났던 기록까지 확인이 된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법무부 실태조사 결과로 확인이 된 거예요. 교도관들이 이런 진술을 하-, 했던 거예요. 그런데 사흘 전에 있었던 이화영 전 부지사의 위증사건 법정에서 검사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증인 체부가 거의 마무리되는 시점에 갑자기 급발진을 하더니 어, 우리 교도관 마흔두 명 전부 다 증인 신청합니다. 채택해 주십시오. 이게 불가능한 주장을 한 거거든요. 그것이 기각되니까 그걸 기화로 해서 기피 신청을 하고 줄줄이 일어나서 집단 퇴정을 했던 겁니다. 근데 실제로 교도관들이 이런 진술을 한 교도관들이 법정에 와서 이 사실들을 진술을 하면 검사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대로 기소를 할 거면 수사 단계에서 이 교도관들 불러다가 참고인 조사를 다 했어야죠. 그래서 진술조서 만들었어야죠. 그렇게 조사를 실제로 했다면 어 이화영이 얘기한 거 사실이었네. 기소가 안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교도관들 제대로 조사한 적이 있습니까? 작년 사월에 의혹이 처음 불거졌을 때 전화로 뭐 이 분 삼 분 통화하면서 그나마도 아 그런 적 없었죠. 교도관들이 다 커트하죠. 이렇게 유도신문 해가지고 전화 통화한 거 외에는 이거 기소하기 전에 교도관들 제대로 수사를 한 적이 없어요. 그래놓고 법정에 불러서 증언을 듣겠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진심일까요? 그 교도관들이 나오면은 이런 내용을 다 증언을 할 텐데, 그러니까 검사들이 난리치고 퇴정한 것은요, 교도관들을 불러달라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건 블러핑입니다. 실제로는 이 재판을 보이콧하고 싶은 거예요. 교도관 사십이 명 증인 신청한 것을 기각한다는 빌미를 잡아서 이 재판을 보이콧하려고, 재판을 방해하려고 한 겁니다. 법원에 제출된 이 법무부 실태조사 결과가 공개되거나 실제로 이 교도관들이 나와서 법정에서 증언을 하면 그 감당할 수 없거든요, 검찰이. 그러니까 불가능한 요구를 하고 그걸 빌미로 재판을 방해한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의혹도 있었죠. 이 봉지욱 기자가 제기한 의혹인데, 이 검사실에서 안부수 전 회장이 딸과 면회를 했다. 어, 안부수 회장은 김성태, 방용철과 함께 삼 인 성호를 만들었던 또 한 명의 공범입니다. 그런데 규정을 위반해서 검사실에서 딸을 면회했다더라, 이런 의혹을 보도한 적이 있는데 이것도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다만 날짜가 달라요. 어, 봉지욱 기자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팔일이라고 보도를 했는데 객관적 자료로, 어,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날짜가 달라요. 어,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이었습니다.
교도관이 작성한 유월 이십일 출정 일지를 보면요. 오후 세 시 오 분부터 세 시 사십 분까지 안부수의 딸이 와서 면회를 하려고 했다. 그 면회 가능 여부에 대해서 우리는 안 된다고 했는데 조사 중에 가족 면회는 안 된다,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면회했다. 이 내용을 출정일지에 기록을 남겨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교도관들도 이거 명백한 규, 규정 위반이고 나중에 자기도 문제될 수 있으니 이걸 아예 기록으로 남겨둔 거예요. 자, 지금 전해드린 내용은 법무부가 일 차로 실시했던 실태조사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강제수사권이 없는 상태에서 교도관들을 주로 상대로 해서 진술을 듣고 객관적 자료하고, 어, 매칭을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저러한 사실들이 사실로 확인되더라, 이 정도인데 지금은 서울고검이 강제수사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압수수색도 하고 소환조사도 하고 이러고 있어요. 그 과정에서 일부 내용도 알려졌죠. 어, 이 연어술 파티를 한 당일에 쌍방울 직원이 수원지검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만 이천백 원 결제를 하고 삼 분 뒤에 천팔백 원 결제를 했다. 그것이 술을 산 것이었다. 이런 것도 확인이 됐고, 그리고 아직 보도된 적은 없는데 에, 지금 쌍방울 관계자들을 일 차 타깃으로 해서 배임 그리고 업무상 횡령으로 수사를 지금 확대하고 있습니다. 쌍방울이 법인 자금으로 어, 공범인 안부수를 회유하기 위해서 변호사비를 대납해줬다는 의혹도 있고요. 물론 이전에 제기됐던 의혹 중에 안부수 딸에게 오피스텔을 제공해줬다라는 어, 의혹도 나온 적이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강제수사에 착수를 해서 사실관계를 지금 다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교도관이 교도관을 상대로 한 진술을 청취하는 수준에 머물렀던 실태조사에서 밝혀진 것만 해도 이 정도인데 강제수사에 착수한 서울고검이 어디까지 밝혀낼지 그거는 지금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 정도라면, 이것이 기초사실이라면 쌍방울 관계자들이 뭐 법인 자금을 가지고 누구를 회유하기 위해서 변호사비를 대납해주고 뭐 자금을 지원해주고 또는 누구를 접대했고 뭐 이런 것들도 우수수하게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법정에 제출이 되거나 세상에 공개되는 것을 검사들이 쩔쩔매면서 지금 감당 못할 일을 벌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박상용 검사가 국회에 나와서 고개 빳빳이 들고 자기는 그런 적 없다고 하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가나 한번 지켜보시자고요.